여러분 반갑습니다. 힐링도사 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음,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예, 일단 제가 혼자 어, 여러가지 식사라든지 이런 걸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해결을 해야 되니까, 예, 아, 그렇습니다. 혼자 사는 관계로, 예, 제가 모든 걸 다 의식주를 해결, 해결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어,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잠을 푹 자야 되는 잠도 못 자고, 아, 그래서 새벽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잠도 안 오고 이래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머님한테 늘 얻어먹기만 하고, 예, 늘 먹기만 했는데 제가 직접 만들어 먹으려니까 힘이 듭니다. 오늘 용기를 내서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굴, 굴국밥입니다. 굴국밥이 아니라 굴국. 예, 제가 집에서 한 번씩 어, 어머님 해주는 거 즐겨 먹었는데 제가 이제 직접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굴국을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은 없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버튼도 좀 눌러 주시고요. 여러분, 자, 끓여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요리사가 아닙니다. 한번 굴국을 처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총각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님이 알려주신 대로, 자, 요거, 요거 여러분 그겁니다. 새우젓. 네, 어머님 만들어주신 요거도 여, 열아 이래서 요거도 넣고, 그 다음에 굴, 마트에서 샀습니다. 굴, 굴 보이시죠? 굴, 굴, 아, 굴. 아, 싱싱합니다. 굴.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님이 역시 갖다 주신 음, 전구지, 전구지, 전구지입니다. 전구지, 전구지. 자, 전구지. 자, 그 다음에 무시, 무시 있죠. 무시, 무, 무. 자, 무 보이시죠? 무입니다. 무. 자, 요 재료는 요 세 가지입니다. 보이시죠? 재료. 자, 요거, 요거 있죠? 젓갈, 새우젓, 새우젓, 젓갈이 아니고 새우젓. 그 다음에 무시, 그 다음에 굴, 그 다음에 저게 전구지랍니까? 전구지. 전구지인가? 이게 이름 잘 모르겠네. 전구지인가? 예. 재료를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넣고 어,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먼저 굴을 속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제가 재료는 다 준비는 해놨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렇게 굴을 무에다 굴을 투하를 했습니다. 자, 다음에 전구지 역시 투하를 하고, 자, 이게 안 돼. 자, 자, 여기다가 물을 한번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물. 자, 물입니다. 물, 물을 떠가 붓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자, 물을, 음, 이 정도면 되겠네. 물도 여러분 비율을 잘 맞춰야 되는데, 저는, 어, 어느 정도 눈도점으로, 예, 눈으로 그냥 대충 만든 겁니다. 원래 비율이 있는데 물 넣는 비율도 있는데 그것도 잘 몰라서 대충 눈짐작으로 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제, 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젓갈을 안 넣습니다. 모든 게 처음 하다 보니까 아, 영서투입니다. 자, 젓갈 두 스푼. 일단 두 스푼 넣는 세 스푼이 잘 모르겠는데 일단 두 스푼 넣고, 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자, 여러분 넣고, 예, 직접, 예, 끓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밥을 안 치고, 아, 굴국을 그냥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걸 끓이는데, 아, 이걸 끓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건 여러분, 어, 안 봐도 아시겠죠? 이제 이렇게 맛있게 끓여 가지고 그냥 밥하고 드시면 됩니다. 김치하고. 예. 그럼 맛있는 굴국이 되겠죠. 예. 아, 아시다시피 제가 요리사가 아닙니다. 요리사가 아니고 제가 나름대로, 아, 처음 혼자 살다 보니까, 아, 이런 거 굴도 제가 처음으로 한번, 어, 늘 어머님한테 먹다가, 예, 늘 이렇게 도움받고 먹다가 제가 직접 해보려니 아, 힘듭니다. 그래도 한번 이렇게 오늘 시도를 했습니다. 시도를 해가지고 이제 불을 안 쳐가 그냥 밥하고 먹기만 하면 되니까 맛이 있든 없든 어, 이렇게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도, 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있으신 분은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보십니다. 특히 제일 중요하신, 중요한 부분이 저희 어머니 말씀하신 바로 이 새우젓갈입니다. 새우젓. 젓갈, 새우젓갈. 이 새우젓갈도, 어, 물론 시중에 많이 있는 거 좋지만 이거는 제 오리지널, 저희 어머니 직접 만드신 새우젓갈입니다. 예. 굴은 이 새우젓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예. 잘 조절해서 한번 맛있게 끓여 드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번 나름의, 어, 이 굴국에 대해서 도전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 이, 오.